네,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메가로이어스에서 공법을 강의하고 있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. 그동안 민사법, 형사법 열심히 공부하셨죠? 우리 민사, 형사 열심히 하고 만나는 거 맞죠? 네, 아무튼 여러분들의 결심도 그랬을 것 같은데 일단 육모까지는 민사, 형사 열심히 하고 이제 육모 끝나고 이제 공법을 한다 이런 결심이었을 것 같은데 이제 지금은 약간 이제 그런 결심이 어떻게 되었는지 약간 궁금하긴 합니다. 어, 단권화 노트 강의는요. 어, 어쨌든 단권화 노트는 좀 이제 그런 생각으로 만든 겁니다. 수험생들이 일단 헌법도 그렇고 행정법도 그렇고 기본서를 보기는 너무 싫어. 그래서 핸드북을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핸드북만 보니까 객관식 대비가 안 돼서 너무 불안해. 그래서 이런 책을 네가 좀 만들어 봐라 라고 저한테 <laughs> 몇 년째 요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작년에 행정법을 먼저 만들었고 이제 헌법을 올해 만들었는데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좀 잘 만들어진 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유일한 단점은 어, 글자 크기가 좀 작아요. 어, 글자 크기가 좀 작아서 여러분들이 보기 힘든 부분들은 있겠지만은 어, 사실 이제 뭐 그동안 우리 헌법재판소가 그 선고했었던 위헌 판례들도 사실 뭐 굉장히 지엽적인 거를 제외하고는 다 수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외에도 중요한 법률이 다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전부 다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어떤 기본권 파트를 공부할 때 좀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가-, 가-, 관련된 기본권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 좀 그런, 어, 책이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시그니처 헌법 핸드북에 있는 내용들은 여기 제가 다 옮겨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권화 노트 보시는 분들은 핸드북을 굳이 보실 필요 없고요. 그리고 나중에 파이널 진행할 때도 제가 핸드북이랑 단권화 노트 둘 다 두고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어, 어느 파트를 지금 하고 있는지 페이지 다 불러드릴 겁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교재로 마지막까지 가시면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나눠드린 강의 진행 계획표 잠깐만 보실까요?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오전에는 민사 기록하고 있죠. 오전에는 민사 기록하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헌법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사실 하루에 두 과목을 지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이 좀 빡빡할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법하는 기간에는 좀 공법에 집중을 하기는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민사랑 <laughs> 형사를 열심히 공부했다는 전제가 있거든. 저는 이제 그 전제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겁니다. 열심히 공부했다는 전제가 있고 우리가 공법은 말하자면 이제 지금, 어, 처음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이 지금 한 삼, 사 주 정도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이 공법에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고, 그렇지 그렇다고 민사기록을 소홀히 하라는 의미는 아니에요. 근데 민사기록 하느라고 공법을 너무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. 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어쨌든 저희는 십이 일 동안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. 강의 진행은 헌법재판론부터 할 거고요. 진도표는 참고하시면 되는데 사실 진도표는 의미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예습은 하지 마세요. 예습은 하지 마시고, 어, 복습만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복습할 때도 음, 나름대로 시간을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루에 이제 헌법 복습하는 시간을 내가 몇 시간까지 쓰겠다라는 걸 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몇 시간 쓸 수 있어요? 몇 시간 쓸 건데?
두세 시간, 어, 두세 시간. 저도 이제 그 정도 생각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, 그래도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면은 그 두세 시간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이 단권화 노트 복습, 그 다음에 어, 사례집, 사례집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중요한 사례들은 제가 논리구조 설명드리긴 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막 사례 강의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례집은 보시면 좋겠고, 사례집 보실 때도 이제 모든 사례 문제를 다 풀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거기서 좀 중요하다 생각되는 것들만 좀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혹시 이제 제 사례집을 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중요 사례들 몇 개를 좀 골라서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 사례집 기준으로 사례 몇 번 몇 번이 중요한지 올려드릴 테니까 좀 그런 것들이라도 보시면 좋겠고, 세 번째는 객관식. 객관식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객관식을 보기 시작해야 돼요. 근데 저는 항상 객관식은 복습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 복습은 단권화 노트, 그 다음에 좀 몇 개 사례 풀어보는 거, 그 다음에 몇 개 객관식 풀어보는 거. 자, 이거 세 가지를 하셔야 되는데, 그럼 이거 세 가지를 얼만큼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본다면 방금 제가 대답드린 겁니다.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. 그러니까 이게 뭐 나는 뭐 객관식을 뭐 변호사 시험 통째로랑 모의 시험 전부 다를 보겠어. 혹은 나는 사례 문제를 전부 다 풀어보겠어. 몇 년치만 보겠어. 이게 사람마다 속도가 다 다른데 사람마다 공통적인 건 하루에 주어진 시간이 똑같은 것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공부량을 조절하는 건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양을 정해서 일단은 그거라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양을 정하시고, 조금 나-, 약간 느슨하다 싶으면은 조금 더 양을 늘려가지고 조금 조금씩 늘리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좀, 어, 그런 틀 안에서 그 시간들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저는 최소한 여러분들이, 음, 어, 변시 객관식 문제 정도는 풀어보시면 좋겠다. 변호사 시험 기출 문제들을. 어, 항-, 항상 저한테도 자주 오는 질문이 최근 모의시험 문제랑 변호사 시험 기출 문제랑 뭐가 더 중요합니까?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, 저는 단연코 변호사 시험 본시험 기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일 회, 이 회, 삼 회, 사 회, 오 회처럼 굉장히 오래된 문제라고 하더라도 변시 기출 문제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. 자, 근데 지금쯤부터는 객관식 문제집을 굳이 사지 않으셨으면은 그냥 제 오엑스를 사셔가지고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엑스를 다 보시는 것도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별표되어 있는 거 위주로 보십시오. 나중에 어차피 오엑스 강의 들으시면 되니까 별표되어 있는 거 위주로라도 지금 한번 눈에 익혀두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니면은 나중에 객관식 푸는 게 너무 겁이 나요. 그리고 사례 문제도 이제 시간 재고 좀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본인의 좀 능력에, 능력과 실력에 따라서 내가 좀 시-, 사례를 쓰는 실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낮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하-, 문제 한두 개 정도는 풀 답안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나름대로 나는 답안을 쓰는 전반적인 틀은 좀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셔가지고 목차랑 키워드 위주로 좀 적-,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시간 재고 문제 풀어보는 연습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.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, 어, 약간 이제 이게 뭐 정연석 변호사님 얘기랑 배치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저의 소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. 저는 기본적으로 객관식 공부는 객관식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례 공부는 사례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기본서를 보는 것만으로 사례랑 객관식이 다 되냐? 이거는 내가 스스로 느껴야 돼요. 여러분들이 스스로 느끼기에 어때요? 나는 기본서를 보는 것만으로 사례 문제도 술술 풀리고 어떠, 어떻게 논리 구조 써야 될지도 막 느껴지고 객관식도 어떻게 오선지로 나올지 느껴져. 이렇게 막 느껴집니까? 그게 아니라면은 객, 기본서를 보는 것만으로는 사례 객 대비가 충분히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말, 말하자면 학문을 하는 게 아니라 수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문제를 잘 풀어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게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요약된 기본서나 요약된 자료를 보는 것만으로 아, 이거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지라고 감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 거의 최종 단계예요. 최종 단계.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런 감이 오기 전에는 내가 이렇게 요약된 정리서나 내용을 봤으면은 이게 문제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능력이 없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게 저는 기본적인 공부의 정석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주변에 보면은 그냥 뭐 기본서나 요약서를 보고도 잘 했대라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은 극소수입니다. 극소수고 기본적으로는 사례는 사례 공부 따로, 객은 객 공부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병행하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하루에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셔가지고 그 스케줄에 맞게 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거기 그 나눠드린 강의 진행 계획표 일 페이지 맨 밑에 보시면 그 최근 삼 개년 판례, 말하자면은 이천이십삼 년, 사 년, 오 년 판례는 일단 이 교재에 수록은 되어 있지만 제가 강의를 진행하진 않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최판입니다라고 제가 체크는 해드릴 거예요. 그 이유는 그거 강의할 바에 좀 지나갈 리딩 케이스들 강의하고 어차피 나중에 여러분들 최신 판례는 따로 들으실 거기 때문에 중복되는 내용을 하지 않고 좀 더 많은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기 위함입니다. 그래서 제가 넘어갈 거지만 최신 판례 때 하겠습니다라는 것은 체크는 드릴게요. 나중에 최판 듣고 다시 보시면은 아, 이게 그때 했던 얘기구나 싶은 것들이 분명히 눈에 있을 겁니다. 자, 이 페이지 한번 오시고요. 어, 저희 시험, 저희 과목에서는 그 사례형 시험 교차 채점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한 오십 점에서 육십 점치 여러분들한테 데일리 테스트를 드릴 거고, 여러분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하시면 됩니다. 일단 현장에서는 삼십 분 전에 강의실에서 이제 문제를 푸실 수가 있고요. 삼십 분 전이 아니더라도 이제 오전 중에 아마 업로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시간에 어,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, 어, 이 사례형 시험은 그 제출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희망자에 한해서 교차 채점을 진행을 합니다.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몇 년째 계속 해오고 있는 건데, 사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뭐 서로 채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, 네가 채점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어, 사실 우리가 답안을 그 좋은 점수를 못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채점자가 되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내가 채점자가 되어서 다른 분들의 답안지를 한번 보게 되면은요, 아, 이렇게 쓰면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구나, 이렇게 쓰면은 점수를 줄 수가 없구나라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됩니다. 사실 뭐 지금 학원에 관리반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문제 풀고 점수 받아보지만 이 점수를 받는 거에 대해서 내가 어, 엄청나게 집중하지 않으면은 점수 그 이상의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냥 뭐 나름대로 뭐 오늘은 점수가 괜찮네, 오늘은 별로네, 이 정도의 느낌만 있지, 내가 뭘 잘 썼고 뭘 잘 못 썼고 뭘 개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막 느낌이 안 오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.